네, 어, 네, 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영상은, 어, 휴대용 덴트 판독기, 어, 이 관절 다리 부분에 이 롱라인 제품인데요. 예, 요 클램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뭐 아시면서 쓰지 않으시는 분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좀, 예, 다시 한번 어, 인식하시고 한번 안 쓰시고 계시는 분들은 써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어, 이게 지금 배터리 홀더, 십팔 볼트 전동공구를 쓸 수 있는 배터리 홀더인데요. 어, 이렇게 쓸 때 이제 요 무게 때문에 요 부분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쭉쭉 처지는, 어, 문제가 좀 있었어요. 그래서, 어, 그냥 일반 배터리, 그 보조 배터리를 쓰거나 뭐 그냥 사용하실 땐 상관이 없는데, 어, 이 배터리 무게 때문에 요 부분에서 이렇게, 어, 이렇게 좀 고정을 하고 싶을 때 이렇게 쭉 쳐져 버리는 문제가 있어서, 어, 이 클램프를, 음, 적용을 했습니다. 어, 뭐, 한 천오백 원? 뭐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하나 고정을 해두면, 예, 이런 무게 때문에 이렇게 처지는 현상이 없으니까, 음, 참고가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차후에 이 배터리 홀더를 주문하시는 분들에게는, 어, 요 클램프까지 같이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기존에 지금 요 제품 쓰시는 분들 요 클램프 뭐 다음카페 덴트 사랑방에서 주문도 가능하니까요. 아니면 이제 롱라인 대리점에 이제 문의하셔서 사분의 삼 인치, 예, 큰 거죠. 사분의 삼 인치 클램프, element 클램프라고 뭐 정확한 명칭은 그렇던데 그냥 클램프라고 하시면, 어, 구입이 가능하실 겁니다.
어, 쓰실 때 한 가지 주의사항은, 어, 조립을 하실 때, 어, 이 방향을 이렇게 보시면, 어, 홀더 쪽에 이렇게 긴 쪽으로 이쪽에 빠지고 끼고 할 수 있도록, 네, 이게 만약에 이쪽으로 돼 있으면 좀 곤란하겠죠. 그래서 이쪽으로, 네, 방향을 맞추셔서 고정을 해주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.
음, 감사합니다.